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마지막 삼 부 토크 마지막 일 부, 이 부, 삼 부 드디어 마지막 문제다냥. 십 주년 memorial 퍼레이드 막간 이벤트 제삼 부 냥코 토크 시작한다냥. 저번에 주최했던 친구를 냥코전 즐기고 있느냥? 음. 재미있다고 말해줬을까냥? 음. 정말이다냥? 음. 믿어도 되는 걸까냥? 음. 대충 얘만 누르고 있다냥? 아니, 다행이다냥. 너처럼 좋은 친구를 둬서 냥코로 정말 행복하다냥. 문제 오는 냥코의 모든 것을 걸고 만든 최고의 문제를 준비했다냥. 진짜 리얼 파이널 마지막 어, question. 잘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달라냥. 냥코는 언제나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다. 음. 마음의 문제 정답은 진심을 담아 냥코에게 답을 말해달라냥. 운명의 마지막 문제 정답은 어, 완벽하다냥. 삼 엠비가 좀 무겁게 들게 냥코가 힘이 될지 모른다냥. 제삼 부 냥코 토크 모든 문제 정답을 축하한다냥. 며칠 동안 냥코 퀴즈 부탁을 들어줘 행복했다냥. 많은 사람들이 냥코를 플레이하고 알게 돼서 정말 기쁘다냥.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냥. 냥코의 진심을 담은 선물이다냥. 빰빠밤. 고양이 통조림 칠백칠십칠 개 받으라냥. 십 주년 memorial 퍼레이드는 이외에도 준비되어 있다냥. 자세한 내용은 고양이 기지에서 확인하자냥. 제일 부부터 오 부까지 모든 미션 클리어하고 레전드 티켓을 획득하자냥. 칠칠칠 럭키 세븐. 그렇습니다. 만 천이백팔십이 개가 됐네요. 통조림 만 천이백팔십이 개. 그래서 샘물 선물까지 하면 더 추가될 거고. 자, 이렇게 삼 부 토크가 끝났습니다. 솔직히 어, 사 부, 오 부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삼 부가 요 따위로 나와가지고 계속 일 부는 강습, 이거 삼 부는 사 일 동안 어? 어떻게든 매일매일 접속시키려고 어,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어, 여기서 칠백칠십칠 개를 보는 순간 마음이 다 풀렸다 이 말이야. 어, <laughs> 마음이 다 풀려버렸다 이 말이야. 어, 이렇게 해서 사 부, 오 부까지 하고 거기다가 이제 사 부, 오 부 끝나면 레전드 티켓까지 아주 훌륭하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어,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와!